안녕하세요 여러분, 잔잔한 달입니다. 오늘은 한 515 스쿼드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포메이션 가게 되면 이번에 한 77억을 좀 투자를 해서 도르트문트, 맨시티 515 케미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좀 전부 5카로 한번 준비를 할까 하다가 좀 새롭게 써보고 싶은 선수가 좀 많이 보여서 한번 좀 3카를 좀 포함을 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선수 소개 간단하게 하고 인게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수로는 레반도프스키, 그 다음 페란 토레스, 그 다음에 윙어로는 필포든과 데브라이너 준비했고, 그 다음에 귄도안과 비에이라를 투볼란치로 좀 준비해봤고요. 그 다음에 센터백 긴터와 후뱅 디아스 둘 다 좀 쓸만한 선수들이어서 준비해봤고요. 그 다음에 풀백으로는 슈멜처와 하키미, 그 다음에 골키퍼 로만 비어키 선수 준비해봤습니다. 귄도안 선수가 515 케미의 중심이 돼서 맨체스터 시티, 그 다음에 도르트문트 515 케미를 좀 받는 모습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이 선수들로 한 인게임 준비하고 마지막에 선수 소개 간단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헤딩이 약간 아쉬웠고 전체적으로 역시 윙어로도 쓸만하네. 아쉽고. 좋았는데. 아하, 귄도안 헤딩 거의 못쓸 수준이고. 맞고 들어가죠 이걸? 야, 슈파워는 좋아. 그렇지, 슈멜처. 역시 침투력 되게 좋은데? 그렇지, 토레스. 와, 약간 불안불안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능력치 보여주네. 와, 뭐야 이거. <laughs> 와, 깜짝 놀랐네. 와. 토레스 골결 너무 마음에 들고. 좋아.
이야, 좋았다. 아, 결정력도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단 말이야. 많이 휘지는 않지만, 아, 괜찮게 딱 결정력은 좋아. 덕배 가자, 덕배. 아, 혹시 마무리는 랩인가? 그렇지, 필포드. 아, 좋다, 드리블. 아, 약간 아쉬웠고 드리블은 더럽게 좋은데? 그렇지. 아, 아까워라. 아, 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그렇죠. 와, 저거를, 아, 밀어내나요? 그렇지. 아, 좋았다 이거. 야, 몸싸움 좋은데? 상상 이상이야. 그렇지. 아, 실수, 실수. 아, 아쉽고. 야, 필포든, 와, 궤적이 지리는데? 와, 연계 좋았다 이거. 와, 와, 긴터. 뭐야, 뭐야. 쪽 수비도 만만치 않은데? 아, 필포드는 진짜 부드럽다. 한 번을 못 도네 이거.
자, 이렇게 한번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경기력이 나와줘서 좀 다행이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77억이라는 팀 자체로도 역시 좀 괜찮은 팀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좀 새로운 선수, 20챔스 선수들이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은 퍼포먼스 보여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한 선수들이었지 않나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수 개개인 코멘트 들어간다고 한다면은 레반도프스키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력, 가속력 그렇게 나쁘지 않은 스탯값 보여주고 있는데 인게임에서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지 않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역시 민첩성과 밸런스가 상당히 좋게 나왔고, 역시 전체적인 스탯 자체가 정말 좋은 레반도프스키 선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장점으로는 역시 완벽한 골 결정력, 역시 5억 2천만 BP, 웬만하면 살 수 있는 가격으로서는 정말 완벽한 골 결정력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스탯 값에 비해 속력 가속력이 좀 느리다는 생각이 좀 지울 수 없었습니다. 속력 가속력에서 상당히 좀 부족한 모습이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웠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페란 토레스, 속력 가속력 상당히 좀 빠른 속력 가속력 나와줄 수 있을 것 같고, 골 결정력도 상당히 좋고, 전체적인 스탯 자체가 상당히 좋은데 역시 밸런스가 약간 아쉬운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장점, 페란 토레스 23, 21억이라는 좀 과감한 금액을 투자한 선수였던 것 같은데, 장점은 역시 맨시티의 레반도프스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레반도프스키 2명 쓰는 것 같은 모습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침투 모습이랑 속력, 가속력 자체는 약간 빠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단점으로서는 역시 가격에 비해 좀 많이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H 레반도프스키 은카가 5억인 거에 반해 페란 토레스가 한 21억이라는 좀 많이 투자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단점은 가격에 비해 약간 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필 포든, 속력 가속력이 상당히 준수하죠. 상당히 준수하고 전체적인 능력치 자체도 이제 드리블, 민벨 자체도 상당히 좋고, 몸싸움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 침착성과 스태미너가 상당히 좋고, 특성 자체적 상당히 괜찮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에 비해 6억 5천만 BP 상당히 좀 비싼 편에 속하는 부분이죠. 하지만 역시 장점으로는 넓은 활동량과 체감, 특히 체감이 상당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드리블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좀 써봄직한 선수이지 않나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역시 단점으로는 키, 그 다음에 몸싸움이 있겠죠. 역시 작은 키에 드리블이 좋기 때문에 몸싸움은 당연히 약간 좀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몸싸움이 안 좋다라고 좀 단점으로 좀 뽑았는데 생각보다 몸싸움이 그렇게까지 안 좋진 않습니다. 붙으면 뺏긴다 라고 하진 않을 정도로 키에 비해 약간 좀 준수한 편이다 라고 하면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김덕배씨 LH 시즌 은카 속력 가속력 준수하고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역시 크로스, 긴 패스, 커브 스탯 모든 게 완벽한 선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역시 상당히 준수한 스탯 갖고 있기도 하고 가격 면으로도 상당히 좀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김덕배씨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장점으로는 역시 좋은 크로스 및 체감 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윙어로 넣든 공격형 미드필더로 넣든 어디에 놔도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역시 맨시티를 하려면 김덕배가 들어가야 되지 않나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가격을 좀 생각을 하신다면 LH 시즌도 상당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단점으로는 역시 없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귄도안 준수한 속력 가속력 보유하고 있고 정말 괜찮은 키, 몸무게, 보통 체형에 역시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상당히 투볼란치로서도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20챔스 플러스 은카 13억이라는 좀 과감한 BP를 좀 투자해야 된다는 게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특히 귄도안 선수는 장점이 없습니다. 좀 무난무난한 편에 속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단점으로는 역시 몸싸움과 패스가 좀 이상하게 나간다는 게 약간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외적으로는 좀 무난한 편이기 때문에 아직 챔스 결승전이 끝나지 않은 시점에서 한번 도박을 좀 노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을 드리지만, 그 외적으로는 다른 시즌을 쓰셔도 좀 괜찮을 것 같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비에이라 준수한 속력 가속력에 역시 수비 스탯이 상당히 좋고 연계 면에서도 긴 패스와 짧은 패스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투볼란치로서는 상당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가격도 3억 6천만 BP로 그나마 좀 저렴한 편에 속하는 부분인 게 상당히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을 것 같고, 역시 가장 큰 장점은 미친 피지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에이라 선수가 있는 것만으로도 투볼란치가 상당히 좀 꽉 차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점은 딱히 없습니다. 가격 대비해서 상당히 좋고 뭐 성능 면에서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상당히 좀 추천하는 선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슈멜처 선수죠. 급여 17에 좀 약간 급여가 좀 높은 선수를 좀 기용했고요. 그 다음에 속력 가속력 상당히 좀 무난하고 키, 피지컬 상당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얼리 크로스가 있기 때문에 크로스가 상당히 좀 잘 나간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수비 스탯은 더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죠.
슈멜처 업시즌 플러스 5카 한 3카, 3억 BP 정도 투자해서 정말 좋은 크로스 장점으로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퀄리티가 좀 상당히 좋아요. 크로스 퀄리티 커브 스탯이 그렇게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크로스 퀄리티가 상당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단점으로는 역시 급여 부분은 약간 생각하셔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키미 선수, 준수한 속력, 가속력, 키, 마름 체형에 상당히 빠른 편에 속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수비 스탯은 그렇게 좋지 않지만 그렇다고 영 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억이라는 가격치고 상당히 좋은 스피드 장점 나와주는 것 같은데 단점은 딱히 없어요. 풀백 크로스를 많이 쓰시는 유저분들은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지 않지만 좀 무난무난한 수비를 원한다 라고 한다면은 개인적으로 하키미 선수 상당히 좋은 선택일 것 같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긴터 선수죠. 역시 속력, 가속력 역시 무난하고요. 수비 스탯도 정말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큰 키에 보통 체형에 강력한 뚝배기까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수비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8억 BP를 좀 투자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8억 BP는 투자할 만하다 라고 할 정도로 정말 똑똑한 AI 그리고 빠른 스피드 보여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수비수지 않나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점으로는 딱히 없다 라고 하는 게 좀 개인적인 의미입니다. 긴터 선수는 딱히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워낙 좋은 AI와 스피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많이 드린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후뱅 디아스, 정말 좋은 속력, 가속력 보유하고 있고요. 수비 스탯도 상당히 좋고 역시 강력한 뚝배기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준수한 수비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챔스 시즌 은카 한 11억 약간 좀 거품이 끼어져 있는 지금 상태인 것 같은데 그거에 비해 빠르게 정말 빠릅니다. 빠르다는 거에는 더 말할 것 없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끔 멍청해진다는 게 약간 단점 요소로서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긴터 선수가 약간 잘 커버해줬기 때문에 이 멍청한 부분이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약간 좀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골키퍼 로만 비어키 선수입니다. 큰 키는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고유 특성과 준수한 스탯 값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하게 썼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격도 가격이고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잘 막는 부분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가끔 야신 모드가 나온다 라고 하는 게 이 선수의 최고의 장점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선수가 개인적으로 기대치가 올라갈 때마다 좀 연속적으로 많이 골을 먹히는 모습이 안 나오진 않았습니다. 중거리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안 먹힐 건 먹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부분 생각을 하셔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았죠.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았고 개인적으로는 재미있게 쓴 스쿼드이지 않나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았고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선수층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짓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라고 하면서 다음은 이제 업시즌 선수 리뷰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